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포켓몬 유나이트 티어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본의 가장 유명한 유나이트 공략 사이트인 게임8에서 티어표를 가져왔고요. 해당 사이트는 일본 내 상위 랭커가 다수 포함된 공략반이 있기 때문에 현재 메타를 살펴보는데 유용한 티어표를 항상 제공합니다. 가장 최근 티어표를 살펴보며 공략본이 어떠한 근거로 이렇게 티어를 평가했는지 가장 아래 티어부터 가장 높은 티어까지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11월 19일에 추가된 모크나이퍼에 대한 설명부터 시작해야겠죠. 그럼 바로 본론 시작하겠습니다. 모크나이퍼는 오랜만에 추가된 신규 포켓몬입니다. 무려 한 달 만에 추가가 되었어요. 그동안 포켓몬 참전 주기가 2에서 3주였던 걸 생각하면 정말 오랜만입니다. 모크나이퍼는 평타 지속형 딜러로서 에이스번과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장단점이 뚜렷한 포켓몬이기 때문이죠. 설명할 내용이 많습니다. 먼저 모크나이퍼의 주 딜링 수단은 강화 평타입니다. 총 4stack까지 쌓이는 평타 공격은 네 번째 강화 평타에서 작은 기술 여러 개 날리는 공격 형태로 바뀝니다. 이러한 특수한 메커니즘 때문에 모크나이퍼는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도구와 치명타 관련 도구가 어울립니다. 힘의 머리띠와 초점 렌즈는 딜을 위해 거의 필수로 가져가고 나머지 하나는 방어 도구로 가져가면 되겠죠. 포켓몬 특성상 도움 배리어는 효과를 얻기가 쉽지 않습니다. 단독으로 멀리 떨어져서 유나이트 기술을 쓰는 상황이 더 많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기합의 띠를 채용하는 게 더 좋아 보이지만 추가 체력을 전혀 못 받는 기합의 띠이기 때문에 체력이 또 너무 약해지는 단점이 생깁니다. 기본적으로 기합의 띠는 기본 체력, 기본 방어력이 높을수록 효율이 좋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모크나이퍼에게 찰떡궁합 도구라고 볼 수는 없죠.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데 뭐든 손해보는 느낌입니다. 모크나이퍼의 딜링은 확실히 좋은 편이지만 그 좋은 상황을 만들려면 팀의 조합이 좋아야 한다는 조건이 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로부터 유나이트 세계에선 팀원 의존도가 높은 포켓몬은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모크나이퍼는 전형적인 팀원 의존도가 높은 포켓몬이죠. 만약 서포터나 탱커가 없다면 도주기가 없기 때문에 빠르고 강력한 딜러들에게 순식간에 제압당하고 맙니다. 모크나이퍼의 단점을 더 두드러지게 만드는 포인트는 바로 패시브 능력 때문인데요. 모크나이퍼의 패시브 능력은 멀리 있는 적에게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는 능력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가까이 있는 적에게는 풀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는 얘기겠죠? 양날의 검 같은 패시브 능력입니다.
요즘처럼 스피드형 포켓몬, 즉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고화력 포켓몬들이 강한 메타에서 모크나이퍼는 좋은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근접 전투가 뛰어난 개굴닌자에게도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술 선택의 폭 또한 현재 좁습니다. 그림자 꿰매기가 너무 쓰기 어렵고 풀 차징 시 딜이 준수한 편이지만 그림자 꿰매기 사용 자체가 딜 로스를 유발합니다. 만약 빗맞추기라도 하면 긴 쿨 타임 동안 기술 하나가 없는 셈이나 마찬가지죠. 리프 스톰 기술의 경우 딜 능력만 보면 정말 한숨 나오는데요. 에이스번의 화염구는 5초의 쿨 타임을 가진 데미지도 강력한 기술인데 리프 스톰은 쿨 타임은 무려 8초이고 딜도 너무 약합니다. 쿨 타임이 길면 딜이라도 세야 하는데 딜도 약하고 쿨 타임도 길어서 이거 설계 잘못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근접에서 히트시킬 시 넉백 효과가 있지만 이것 하나만 보고 쓰기에는 단점이 너무 많은 기술입니다. 남은 건 모크나이퍼의 강화 평타뿐이죠. 이 강점을 극대화하려면 입날 가르기와 야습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거리 지속 딜러라는 컨셉은 마음에 들지만 성능 자체는 평범합니다. 지금까지 단점만 얘기했지만 분명 장점도 있습니다. 자기 실력이 괜찮은 편이고 팀원만 받쳐준다면 평타로만 10만 딜을 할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실제로 전체 게임 내 딜 기여도만 본다면 1, 2위를 다투는 포켓몬이죠. 퍼센트 대비 데미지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솔큐 기준 우리 편 내에 탱커나 서포터가 있다면 꺼내볼만 하다는 의견이죠. 그리고 벽을 관통하는 유나이트 기술 또한 의외의 변수를 창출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벌써부터 위치 선정에 많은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모크나이퍼 패시브 특성과 어우러져서 상상도 못한 곳에서 썬더와 갈가부기 막타를 뺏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내용은 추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모로 같은 포지션의 에이스번과 많이 비교될 수밖에 없는 모크나이퍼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전체 포켓몬 티어 등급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D등급은 유일하게 가디안이 랭크되었습니다. 5대5 갈가부기 한타를 해야 하는 메타는 지나갔고 지금은 로토무, 갈가부기 둘 다 신경 써야 하는 메타입니다. 당연히 스플릿 푸시 형태로, 즉 라인을 나눠서 푸시하는 형태로 게임 운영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이러한 게임 운영 변화의 가장 큰 피해자가 바로 가디안이죠. 가디안의 장점이 흐려지는 소규모 전투가 더 중요해진 메타이기 때문에 현재 가디안은 가장 낮은 티어에 랭크되었습니다. B 랭크를 살펴보면 그동안 요싱리스의 최대 피해자였던 알로라 나인테일이 올라와 있습니다. 눈보라 상향 덕분에 안 그래도 강한 라인전이 더욱더 강해졌고 현재 피카츄와 더불어 가장 강력한 라인전 화력을 낼 수 있는 포켓몬 중 하나입니다. 이번에 새로 추가된 모크나이퍼 역시 B tier 끝자락에 랭크되었는데요. 팀원 의존도가 높지만 팀원 조합이 좋다는 가정하에 높은 딜링을 뽑아낼 수 있는 저력이 분명 있는 포켓몬입니다. 몇몇 기술은 상향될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
A tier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님피아가 A tier까지 올라왔습니다. 사실 님피아는 제가 몰래 꿀 빨고 있던 포켓몬인데요. 특히 푸크린처럼 CC를 보유한 포켓몬과 매우 궁합이 좋아서 본 라이너로 채용하기 좋은 카드입니다. 유나이트 기술을 빨리 배우는 장점도 있죠. 그리고 예상대로 요싱리스 너프 이후 맘모꾸리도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CC 기술로 무장한 탱커죠. 현재 거북왕과 견줄 정도로 맷집이 튼튼하고 기술 연계로 상대방을 꼼짝달싹 못하게 만드는 능력 때문에 좋은 평가를 다시 받고 있습니다. 에이스번은 스피드형 포켓몬들이 강한 메타에서 상대적으로 약할 수밖에 없는 포켓몬인데 이번에 앱솔, 제라오라, 파이어로의 3대장 스피드형 때문에 티어가 한 단계 내려왔습니다. 앱솔은 집단전이 줄고 소규모 전투가 늘어난 현재 메타의 최대 수혜자이죠. 원래부터 스플릿 푸시에 어울리는 포켓몬이었는데 소규모 라인 쪽을 푸시해주기도 좋고 라인 간 이동하는 상대편을 암살하기도 좋은 포켓몬입니다. 백손모카는 5대5 교전에서 최고로 활약할 수 있는 포켓몬인데 마찬가지로 스플릿 메타에서 그 영향력이 조금은 감소하여 티어가 한 단계 내려왔습니다. 파이어로, 개굴닌자는 현재 최고의 정글 카드 중 하나입니다. 막타 능력이 뛰어난 파이어로, 교전 능력이 뛰어난 개굴닌자, 둘 다 정글러로서 반드시 익혀야 할 포켓몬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주 SS tier에는 루카리오, 제라오라, 요싱리스가 랭크되어 있습니다. 루카리오는 설명이 필요 없는 전천후 포켓몬이죠. top 라인의 최강자이며 도구 선택폭이 넓어 입맛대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로우 펀치를 사용하던 신속을 사용하던 적에게 항상 위협적이죠. top 라인에서 루카리오를 막을 수 있는 포켓몬은 루카리오뿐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요싱리스는 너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특유의 강한 생존력은 여전해서 어그로 핑퐁의 최강자입니다. 득점력 또한 암펠리스 못지않게 강력하죠. 물론 화력은 정상 범주로 줄었기에 예전만큼의 픽률을 자랑하지는 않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네요. 제라오라가 이번에 rank up되어 SS tier를 드디어 받아냈습니다. 쓰기 쉽고 간단한 딜 메커니즘, 생존력, 그리고 한타를 박살낼 수 있는 유나이트 기술. 정말 흠잡을 데가 없는 포켓몬입니다. 유일한 약점은 체력이 약하다는 점인데 사용자의 노련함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영역입니다. 라인전에서도 현재 맹활약 중이죠. 사용하기 쉬운 편에 속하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캐리형 포켓몬을 연습해보고 싶다면 제라오라를 항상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티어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현재 포켓몬 유나이트의 밸런스는 나름 잘 맞는 편이라고 생각해요. 모든 포켓몬이 동등할 수는 없죠. 한카리아스가 우리 편이라고 반드시 진다는 보장도 없고 루카리오 제라오라가 우리 편이라고 항상 이긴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결국은 팀 게임이라 팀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포켓몬 유나이트는 동장르 게임 중 롤보다는 히오스에 가까운 게임입니다. 결국 팀의 조합이 어우러졌을 때 빛이 난다는 얘기겠죠? 팀의 조합이 엉망진창일 때는 내가 반드시 캐리해야지 라는 캐리병은 잠시 접어두고 팀의 조합을 맞춰서 게임을 이겨보도록 합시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